무대를, 타이틀곡 무대를 처음으로 선보였는데 기분이 어때요? 소감이?
오랫동안 저희가 준비한 무대이고 또 데뷔곡인 만큼 정말 자신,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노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 심장이 많이 뛰고 있는데 기자님들께서 어떻게 봐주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까지 이 무대를 위해 저희가 열심히 연습해온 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기자님들 표정을 보니까 지금 굉장히 흡족해하시고 응원 많이 해주고 계세요. 연재 씨는 어땠어요?
네, 연재입니다. 지금 이 감정을 잃지 않고 계속 열심히 활동하는 초심을 잃지 않는 미미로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가 지금 AWESOME 앨범에서 벌써 두 곡을 들었어요. Kill Me More와 로즈. 그렇다면 AWESOME 앨범을 우리 기자님들께 좀 소개를 해드릴까요?
어, 네.
예원 씨.
네.
음.
저희 미미로즈의 AWESOME은 뜻 그대로 경탄할 만한, 굉장한이란 뜻을 담고 있으며 어, 이러한 감정을 느끼실 수 있도록 컬러풀한 색깔을 다채롭게 담아낸 앨범입니다. 어, 이번 앨범에서 미미로즈가 때로는 여전사의 모습으로, 때로는 미지의 세계를 접하는 소녀의 모습 등 다양한 모습으로 등장하는데요. 어, 기자님들께서도 AWESOME 뜻 그대로 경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타이틀곡의 제목이 로즈예요. 미미로즈, 로즈. 사실 그 미미로즈의 원래 팀명이 미미미에서 미미로즈로 변경된 걸로 알고 있는데 처음에 이 그룹명을 들었을 때 어땠는지 효리 씨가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인효리입니다. 저는 미미미에서 미미로즈로 처음 바뀌었다고 들었을 때는 약간의 당황스러움과 또 <laughs> 어, 낯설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는데요. 주변에서 미미로즈라고도 이제 많이 불러주시니까 저도 익숙해지고 저희 타이틀곡 로즈랑도 잘 맞는 것 같아서 지금은 무엇보다도 애정하는 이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윤주 씨는 어땠나요?
네, 서현주입니다. 사실 처음 팀명 미미미를 받았을 때는 신기하고 독특한 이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미미로즈로 변경됐을 때는 타이틀곡 로즈가 팀명에 들어가서 더욱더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미미로즈는 오늘이 데뷔 쇼케이스지만 그 전에 이미 임창정 대표께서 예, 많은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 홍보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미 화제가 됐고 기대하시는 분이 많아졌고 또 일부 멤버는 또 글로벌 팬덤을 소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데뷔를 앞두고 이미 이런 관심과 화제가 됐던 부분이 좀 부담스럽지는 않았나요? 아니면 되려 기뻤나요? 좀 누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네, 네, 지아 씨.
어, 윤지아입니다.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저희를 기다리고 있어 주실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래서 오래 기다려주신 분들께 보답하기 위해 더욱더 저희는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아요. 또 이제 힘들 때나 지칠 때 팬분들 덕분에 다시 저희가 일어날 수 있었기 때문에 부담감보다는 큰 힘이 되어주셨던 것 같습니다.
음, 연재 씨도 한 말씀 하시겠어요?
네. 연재입니다. 네, 임창정 대표님께서 다양한 연령층의 어, 사랑을 받으시는 분인 만큼 또 어, 저희를 많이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그쵸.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부담감보다는 감사한 마음이 더 컸던 것 같고 어, 저희도 열심히 해서 대표님처럼 어, 다양한 연령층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네, 맞아요. 임창정 씨 자체가 워낙 온 국민적으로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또 많이 보고 배울 점이 참 많을 텐데, 특히나 지금 임창정 씨가 전국 투어 콘서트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이제 투어에서 또 우리 미미, 미미로즈를 초대해서 관객들에게 먼저 소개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어땠나요? 그런 경험을 해본 게 특별했을 텐데. 효리 씨?
네, 인효리입니다. 어, 저희가 임창정 대표님 콘서트에서 비공식적으로 처음 무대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사실 콘서트라는 무대가 굉장히 큰 무대잖아요. 한 번 경험하기도 어려운 무대를 저희는 데뷔 전에 몇 번 경험을 해본 걸로 저희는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고 감사하다고 느꼈고요. 어, 호응 많이 해주시는 관객분들을 보면서 아, 우리가 왜 무대에 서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이 바로 실전이죠, 실전. 네, 정말 미미로즈의 무대 경험을 위해서 자신의 무대를 일부 내줄 정도로 애정과 애착을 갖고 있는 우리 임창정 씨, 지금 마음이 어떨까요? 정말 아버지의 마음 같을 텐데요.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창정 대표님 어디 계십니까? 아, 이쪽이구나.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임창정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데뷔할 때 아, 보다 더 떨리네. 어.
그쵸. 아, 진짜 그럴 것 같아요. 본인 데뷔 때보다 더 떨리죠?
<laughs> 아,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이게 제가 제- 데뷔할 때는 제가 제 몸으로 제 목으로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응. 그렇죠. 저만 하면 되니까.
네, 근데 이제 남의 몸이니까 이게 뒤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조정할 수도 없고 이게 막, 막 미쳐버리, 예, 아, 이게 지- 진짜 막, 어, 떨리고, 예, <laughs> 미쳐버릴 것 같아요, 지금.
어, 어떻게 잘할까? 막, 어. 어, 정말 전문 용어 나왔네요. 미쳐버리는 줄 알았다고. 네. 지금 막 떨리시죠? 어떠세요?
어, 뭐 아니요, 떨리기까지는 안 하고요.
긴장, 긴장되는 건가요?
예, 그냥 침이 바짝바짝 말라요.
침이 바짝바짝 마른다.
예. 그러니까 집에 가면은 다섯 명의 아들이 있고 밖에 나오면 다, 다섯 명의 딸이 있잖아요.
다섯 딸 있고.
그러니까 똑같은 것 같아요. 거기 가서 이제 학교 가서 뭐 얘가 뭐 잘하, 잘해야 될 텐데 막 이렇게 침 마르는 거랑 지금 이랑 똑같아요.
음. 왜냐면 학교에서 전화 오면 그렇게 무섭거든요.
<laughs>
<laughs> 그 마음 제가 너무 알 것 같은데, 그런데 너무나 기특하게 첫 무대, 두 번째 무대까지 잘 해냈어요. 지금 어떻습니까? 무대 보시면서.
어, 연습실에서 보다 못해갖고 좀 속상, 좀 그래요. 아, 원래 연습실에서 진짜 잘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뽑아놓고도 와, 잘한다, 어, 괜찮다 막 그랬었는데 오늘은 아, 약간 좀 뭐랄까, 이 어린 아이에게 화장을 시켜서 밖에 왜 있잖아, 어린 아이들이 화장하고 싶어갖고 막 이- 립스틱 바르고 막 어, 막, 막 그렇게 해서 내보낸 것 같은 그런 막 이렇게 물가에다가 내놓은 것 같은 막 그런 느낌?
진짜 잘한다. 꾸미고 싶은 마음에
예.
진짜 우리 아버지 같아요. 아버지들이 우리 애가 평소엔 더 잘해요 <laughs> 하는 말 많이 하는데 앞으로 응.
아, 진짜 진짜로 아, 제가 뽑아놓고도 노래 되게 잘해갖고 녹음실에서 어, 야, 너 노래 잘한다, 어, 노래 잘한다 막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제 춤출 때도 이제 안무실에서 오, 오, 야, 더 이상 연습 안 해도 되겠어 막 이러는데 아, 오늘 보니까 연습 좀 더 해야 되겠다.
네. 진짜 잘 춘다. 예. <laughs>
<laughs>
근데 앞으로 무궁무진하고 이렇게 큰 무대에서 이렇게 많은 기자님들 앞에서 정말 잘 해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임창정 씨가 직접 제작한 걸그룹으로 이미 뭐 데뷔 전부터 큰 화제가 됐었는데 앞서서 로즈 뮤직비디오를 하프 버전만 보여주셨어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아, 지금 놀라셨을 텐데요.
음.
어, 그 제가 이제 뭐 애정이 워낙 워낙 이제 어, 예, 워낙 이제 제가 이제 보물상자처럼 조금씩 까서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 그런 느낌?
크죠. 음. 음. 이렇게 보여주는, 예. 아끼고 싶은 마음에
예, 그리고 아, 좀 마무리도 더 이렇게 좀 더 보여주고 싶은 게 있는데 그 그거를 다 보여 한 번에 다 까기가 좀 그래서 좀 예, 조금 더 이렇게 좀 좀 더 완벽하게 보여드리고 싶을 때, 예, 예, 그때 좀 그래 그런 느낌?
음, 오픈하기가 아, 맞아요. 잘 다듬어서 보여주고 싶은, 맞아요.
예.
정말 아낀 건 아꼈다 아꼈다 마지막에 짠 하고 보여주고 싶은 그 마음인 거죠.
<laughs> 음.
바로 다음 주에 그 보물상자가 열리니까 우리 기자님들께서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왜 지금 짧은 말씀에서도 미미로즈를 향한 그 애정이 어느 정도인지가 너무나 강하게 뿜뿜 하시네요, 정말.
예, 당연하죠.
음.
당연하죠. 제, 제 앨범보다도 더 잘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본인 앨범도 잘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더 잘 돼야 돼요, 지금.
아, 더 잘, 미미로즈가 더 잘 돼야 된다.
제 앨범보다도 더 잘 돼야 돼요.
아니, 이번에 그래서인가요? 미미로즈 앨범에 직접 작사, 작곡 참여하셨잖아요.
네, 했죠. 예.
네.
어, 이, 이, 어, 로즈도 참여를 했고요.
그래요?
룰루루라는 곡을 이제, 예, 예, 참여를 했고, 세 곡이 굉장히 좀 많이 달라요.
잠시 후에 보여드릴, 예.
예, 예. 느낌이. 이, 그, Kill Me More하고 로즈는 우리 친구들이 이 전반적인 이 노래 음악을 좀 이끌고 가는 그런 스타일이라면, 어, 룰룰루 같은 경우에는 그 음악 안에서, 어, 음악 안에서 친구들이 여- 자유롭게 이렇게 놀 수 있는, 예, 그런, 그런 느낌의 곡이에요.
룰루루는? 음.
곡이 좀 완전히 좀 달라요. 예, 예, 느낌이.
아, 음악 자체가 울타리가 되는 그런 느낌이군요.
네네네네. 그래서, 어, 이 미미로즈가 우리 친구들이 개개인이 이렇게 보면은 텔, 이 탤런트가 좀, 좀 있어, 좀 다 노래도 잘하고 여기 보면은 어, 래퍼가 두 명이고 전체가 다 보컬이에요.
음. 굉장히 다르게 있죠. 보컬.
예, 그러니까 다 잘해요. 그리고 춤도 잘 추고, 그러니까 여자 임창정 다섯 명 모아놨다고 보시면 돼요. 예.
아, 아, 그 얘기를 왜 이렇게 늦게 하세요? 지금 그 얘기였잖아요. 모든 얘기가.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친구들의 컨셉인 거죠. 예.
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걸그룹 걸그룹 막 이런 보다도 이렇게 조금 예, 뭐든지 어디다 갖다 놔도 나중에 저는, 저는 이 친구들 다 연기도 시킬 거거든요.
음. 만능.
본인들이 하고 싶어 하면은 연기도 시킬 생각으로 처음에 캐스팅도 그렇게 한 거고요.
만능돌. 오.
그 끼들을 보고 한 거고요.
그쵸.
예. 뭐 끼들이 워낙 많아서요. 그냥 다 개개인이 남자 임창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엄청나요.
어, 그러니까 이거 여기다 갖다 놔도 저기다 갖다 놔도 나중에 이제 이 다섯 명이 예를 들면 아카펠라 뭐 그런 곡들, 예, 그리고 또 발라드를 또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어디다 갖다 놔도 다 어울리는 그런 그룹을 만들기 위해서, 예, 저 캐스팅을 처음에 했어요. 예.
어디에 있어도 자기 역할을 충실히 해내는 다섯 명의 만능돌이 탄생을 했네요.
네. 네네네네네. 그렇게 하려고 했었죠. 예.
아, 진짜 정말 따님을 자랑하는 것 같은 우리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데 저는 궁금해요.
네.
사실 지금 두 곡을 들었고 이제 앞으로 한 곡을 더 들을 텐데 다양한 매력과 굉장히 또 음악적으로 스펙트럼이 넓은 그런 무대들을 이제 선보여주고 있는데 미미로즈라는 그룹을 기획한 의도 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어, 그, 그, 좀 전에 얘기했던 그런, 그, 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어, 뭐를 시켜도, 뭐를 시켜도 다 그 자리에서 충분히 역할을 해낼 수 있는, 갑자기 그, 아카펠라 해봐.
잘해내는
그러면 아카펠라 막 할 수 있는, 뭐, 뭐, 해, 해볼래?
할 수 있고.
해, 해, 해볼래?
어, 아카펠라 그냥 바로, 아, 대표님. 자, 이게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자, 한번 아카펠라 가볼게요. 지금 전혀 예상이 없던 겁니다. 자, 가볼게요.
그, 그냥 뭘 시켜, 제가 연습은 하라고 했거든요?
네, 가볼게요.
예, 연습은 하라고 했는데, 가능한가?
가능합니까? 가볼까요? 네. 오, 육, 칠, 어, 한번 맞춰볼까요?
자기들끼리 뭐,
튜닝 들어가 볼게요.
좋죠. 예, 여기까지예요.
<laughs> 어, 이것도 하프만 들려주시는 거예요?
예, 뭐, 여기까지고요.
야, 정말 잘한다.
뭐, 뭔가, 뭔가 할 것 같잖아요.
기대가 탁 되는 순간에 딱 멈추는.
잘, 잘했어.
아, 잘했어요.
이렇게 하는, 하는 척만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어 저희 연습이 안 됐는데요. 못해요가 아니라 바로 네.
하는 척 하잖아요.
어, 이 모습이 정말 멋지네요. 아, 미미로즈입니다, 여러분. 자, 임창정 씨 오늘 이 첫걸음을 내딛는 미미로즈의 데뷔, 제작자로서 소감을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뭐 제가 어, 아주 오래 전서부터 후배들을 키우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뭐 제가 갑자기 뭐 나도 뭐 제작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 아주 뭐 삼십 대 처-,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나도 언젠가는 제작자가 되겠지. 아, 그러면 어떤 느낌으로 아이들을 캐스팅하고 뭐 그런 친구들과 만나서 좋은 작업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늘 생각하고 있었던 부분이고, 예. 그 첫 단추를 저, 제가 이제 제작자로서 가-, 이렇게 저도 이제 가는 제 인생에 있어서 첫 단추로 우리 미미로즈 친구들을 만나게 돼서 정말 좋은 친구들, 좋은 친구들, 정말 저는 성향이 되게 좋은 친구들을 만났다라고 생각합니다. 실력은 당연한 거고 저희가 이제 이 프로 세계에서 춤과 노래 이거는 기본적으로 더 갖춰야 될 소양이고요. 그거보다도 저는 이제 이, 이 친구들의 성향, 생김새, 미미, 그 아름다운 게 첫 번째가 너네들이 이뻐야 된다. 처음에 제가 미미미라고 졌었던 이유 중에 그 첫 번째 미가 뭐냐면 너네들이 이뻐야 된다. 너네들의 외모도 이뻐야 되고 마음도 이뻐야 되고 다 그냥 너네 자체가 이뻐야 되고, 두 번째는 너네들의, 너네들의, 어, 뿜어내는 그런 퍼포먼스, 노래고 춤이고, 어, 그런 것들이 이뻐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너희들을 지켜봐주는 우리 모두가 다 이뻐야 된다.
마음, 에너지. 예.
너의 팬들이 이뻐야 된다. 그래서 미미미였었거든요. 예, 그 아름다운 그 이 친구들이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음, 성향이 되게 좋아요. 예, 어, 예의 바른 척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예의가 바르고요. 어, 윗사람 알아, 알아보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예, 그래 좋아서 제가 음, 그래 나중에 잘 되든 안 되든 잘 되든 안 되든 이런 친구들과 원 없이 작업을 해봤었다라는 그런 느낌, 예, 지금 충분히 갖고 있고요.
인성이 참 좋은데
여러분들께서 이 좋은 친구들이 앞으로, 어, 얼마큼, 뭐 그것 사실 얼마큼이라는 것보다는, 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감을 주고 또, 또 어린 친구들에게 점검, 영감을 주고 어떤, 어, 꿈이 돼서, 예, 좋은 그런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작을 하는 거고요. 어, 되게 좀 떨리고 이 친구들 이렇게 제, 저의 제작 인생, 그리고 이 친구들의 이, 어, 가, 가수로서의 이 인생, 이 첫 단추 오늘 그날, 아, 좀 설레고 많이 흥분되고, 어, 이 날이 언젠가는 저 뒷날 어느 칠 년 후에 십 년 후에 아마 추억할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그 첫 단추의 그날이 될 거라고 나는 믿어, 얘들아.
그쵸. 시작.
알았지?
아,
화이팅하고, 그리고 이 너무 많이 관심 가져주신 여러분들 이 자리에 같이 있게 돼서 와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 정말 훈훈합니다, 임창정 씨.
네.
저에게는 선배님이신데 뭐 실력은 기본이고 우리 임창정 선배님은 참 좋은 사람이어서 지금까지 롱런을 하시는데 참 본받고 이어받아서 우리 미미로즈 참 좋은 그룹이 탄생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끝인사와 함께 미미로즈 이번에 데뷔 앨범을 통해서 대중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려고 하셨는지.
어, 보통 이제 어, 마지막으로 임창정 씨 노래 들으면서 이게 마지막 멘트인데.
그렇죠. 원래 늘 엔딩을 장식하셨는데 저희가 음원으로 들을게요.
<laughs> 네, 네.
예.
아, 그, 뭐 똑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어, 무대에서 즐기는 것이, 무대에서 어떤 퍼포먼스를 누구에게 보여주고 영향을 준다는 것이 정말로 크다라는 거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그게 그냥 내가 올라와서 익숙한 어떤 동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꼭 혼을 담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어, 지금 여기 연습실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혼을 담아야 된다.
맨날 이런 얘기 한다고, 맨날 이런 얘기 한다고 <laughs> 우리 집사람이 얘기하지 말라고 뭐 맨날 하는 얘기지만 진짜 혼을 담아서 그, 사, 그 친구들은 본인들을 보면서 저, 아, 미안해.
예, 저기 아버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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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예.
이게 너무, 이게 너무 얘기를 많이 하네.
그래서 어떤 메시지를 주고 싶으신가요?
어떤 메시지 친구들에게, 어, 대중들에게 어떤, 어, 뭐 그냥 아, 우리 대중예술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예. 우리 대중들에게 이번 앨범을 통해서. 네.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는 이 퍼포먼스와 노래, 음악 많이 좀 즐기시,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네.
맞아요. 요즘 즐길 일이 없기 때문에 즐길 수 있는 앨범.
예, 우리 미미로즈를 보면서 많이 웃을 수 있는, 행복할 수 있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까지 임창정 씨를 보면서 그랬거든요. 네, 오늘 미미로즈를 제작하신 가수 임창정 씨 모셔봤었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오케이.
네.
나가 있어. 노래 하나 부르고 들어갈게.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만능 엔터테이너신데.